야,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연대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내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 송도에 놀 게 많겠니? 서울에 놀 게 많겠니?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보자고. 송도엔 아카라카가 없고 안 하면 입실렌티가 있어. 그럼 상당히 너는 내가 부럽겠지. 짜증나겠지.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. 나는 과연 네 덕분에 행복할까? 내가 더 많이 가져서 만족할까? 아니지. 세상에는 서울대를 다닌 놈도 있지. 난 그 놈을 부러워하는 거야. 짜증나는 거야. 누가 더 짜증날까? 널까? 날까? 몰라 나는. 근데 세상에는 말이야, 연대를 부러워하지 않는 놈도 있거든. 그게 누구냐면 바로 나야. 너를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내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연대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 전혀. 전혀.